내향매화 기질과 외향국화 기질 갈등 패턴. 일. 의사소통 스타일에서의 갈등. 내향매화 기질은 깊이 있는 대화와 명확한 정보 전달을 선호합니다. 소통은 주로 목적이 명확할 때 이루어집니다. 무언가를 표현하기 전에 시간을 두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외향국화 기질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즐기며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 자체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때로는 감정적인 표현이 더 앞서기도 합니다. 대화가 더 활발하고 자유로운 흐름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회의 중에 외향국화 기질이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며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려고 할 때 내향매화 기질은 이를 시간 낭비로 보고 주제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외향국화 기질은 상대가 자신에게 관심이 없다고 느낄 수 있고 내향매화 기질은 대화가 과하게 감정적이거나 핵심에서 벗어나 시간을 낭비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결정 방식에서의 갈등. 내향매화 기질은 계획적이고 명확한 구조와 예측 가능한 일정을 중요시합니다. 결정을 내릴 때 장기적 안목과 일정을 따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외향국화 기질은 결정을 내릴 때 타인의 감정과 관계를 고려하며 상황의 유동성에 열려 있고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중시합니다. 감정과 공감을 기반으로 한 결정을 선호합니다. 프로젝트 진행 방식을 결정할 때 내향매화 기질은 상세한 계획서와 예산을 요구하지만 외향국화 기질은 팀원들의 의견을 모으고 즉흥적으로 진행하고자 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내향매화 기질은 외향국화 기질의 접근이 상황에 휘둘리고 우유부단하다고 느낄 수 있고 외향국화 기질은 내향매화 기질의 방법이 너무 경직되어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삼. 사회적 활동에 대한 기대 차이. 내향매화 기질은 혼자 있는 시간이나 개인적인 시간을 중시하며 에너지를 회복하기 위해 혼자만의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외향국화 기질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에너지를 얻으며 자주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다양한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내향매화 기질은 많은 사회적 활동을 부담스럽게 느낄 수 있으며 주말이나 휴식 시간에 혼자 있는 시간을 원할 수 있습니다. 반면 외향국화 기질은 더 많은 사회적 활동을 계획하고 이를 통해 즐거움을 느끼며 내향매화 기질이 지나치게 자신을 고립시키려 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사. 업무 방식에서의 갈등. 내향매화 기질은 체계적이고 구조화된 환경에서 일하는 것을 선호하며 미리 계획하고 정해진 일정을 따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혼자 일할 때 집중력이 높아지고 결과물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입니다. 외향국화 기질은 사람들과의 협업을 선호하고 감정적인 지지와 격려를 통해 동기부여를 받습니다.
다소 유연한 환경에서 일하는 것을 좋아하며 업무의 과정에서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중요시합니다. 내향매화 기질은 작업이 분명하고 체계적으로 진행되지 않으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며 외향국화 기질이 지나치게 감정적이거나 관계 중심적으로 일을 처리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외향국화 기질은 내향매화 기질이 너무 독립적이고 비협조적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오. 갈등 처리 방식에서의 차이. 내향매화 기질은 갈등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으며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차분하게 시간을 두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갈등이 생기면 혼자서 문제를 숙고한 후 해결책을 제시하는 편입니다. 외향국화 기질은 감정적인 표현을 중요하게 여기며 갈등이 생기면 즉각적으로 감정을 표현하고 상대방과 대화를 통해 감정적인 해결을 원합니다. 타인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만큼 공감과 위로를 원할 수 있습니다. 내향매화 기질은 갈등이 생겼을 때 감정적인 요소를 배제하고 최대한 사실적인 관점에서 해결하려고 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외향국화 기질이 자신의 감정이 무시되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반면 외향국화 기질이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면 내향매화 기질은 이를 비합리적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상은 내향매화 기질과 외향국화 기질 사이에서 나타날 수 있는 갈등 패턴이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